대전시 유성구의 한 중학교. 어제 점심시간 이 학교 1학년 학생이 흉기를 들고 복도를 뛰어가는 모습이 여러 학생들에게 목격됐습니다. 이 학생은 흉기를 든 채 2학년 교실 복도를 서성이다 뒤따라온 교사들에 의해 제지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1학년 층에서 칼을 들고 3학년 라인을 쭉 돌았다가 2학년으로 뛰어갔어요. 쌤들이 제압하시고.
학교 측은 이 학생이 2학년 선배와 최근 다툼을 벌인 데 불만을 품고 흉기를 미리 준비해 등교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점심시간이라 목격한 학생은 많았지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학교 측은 현재 이 학생을 등교하지 못하도록 조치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대전에서는 이달 초에도 교내 흉기 난동 사건이 발생해 교사 1명이 한때 중태에 빠졌다 현재는 상태가 호전됐습니다. 교내 흉기 난동이 잇따르면서 학부모들의 불안은 커지고 있습니다.
다른 학교 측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어서 얼마 되지도 않아서 중학교 학생이 이렇게 발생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충격적이고.
학교 측은 조만간 학교폭력위원회를 열어 징계 수위를 결정하고 교내 순찰과 예방교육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해당 학생을 위험물 소지 등 혐의로 형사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곽동아입니다.